안녕하세요, 머슬핏티비입니다. 어저께 크로스핏 오픈 이십일 점 이 WOD가 공개됐습니다. 덤벨 snatch와 burpee box jump over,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인데 최근에 거의 해보지 않았던 동작이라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도 초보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팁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직접 한번 도전해보고 리뷰 남겨보겠습니다. 우선 이번 WOD는 심폐지구력 WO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운동 끝나고 목에서 피맛이 날 정도였어요. 평소에 근지구력 유산소 운동 많이 하신 분들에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일단 스탠스는 본인이 불편하지 않은 선에서 어깨 넓이만큼 넓게 벌리는 게 유리합니다. 덤벨을 들어올리는 동선이 짧아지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체력을 아끼겠다고 워밍업을 소홀하게 해서는 안됩니다. 왼쪽에 저는 덤벨 snatch 이십 개째 시작이고 오른쪽은 오십 개째 시작입니다. 오십 개째 때 당연히 체력이 더 많이 소모됐을 건데 오히려 빠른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동작 중에 당연히 척추 정렬은 유지해줘야 되고, 평소 스쿼트 패턴이 앞벅지를 많이 사용하거나 허리가 아픈 분들은 깊이 앉아야 하고, 힙 힌지가 잘 나오고 후면이 강한 분들은 엉덩이 각을 높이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. 덤벨을 바꿔 잡는 위치는 머리 위에서 아니면 바닥에서 얼굴 앞에서 어디든 상관없습니다. 대신 덤벨을 든 상태로 바꾸는 분들은 타이밍을 놓쳐서 손이 씹히는 경우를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런 상황이 자주 발생하면 오히려 바닥에 놓고 실시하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대신 덤벨을 바닥에 놓는 순간 후면 텐션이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후면을 세팅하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도 생각해야 됩니다. 그리고 어깨 부상과도 관련이 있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, 덤벨이 로테이션 되면 안 됩니다. 덤벨을 들 때 회전력이 발생하면 회전근개 박살날 수도 있습니다. 덤벨은 최대한 망치질 하듯이 그대로 수직으로 끌어올리셔야 됩니다. 다음은 burpee box jump over입니다. 버피는 그리 빠르게 실시할 필요 없이 일정한 페이스를 조절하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처음엔 체력이 남아서 박스 위에 올라가서 내려올 때 점프하듯이 내려왔는데 이것마저 나중에는 부담이 됩니다. 박스 위로 점프할 때 빼고 내려올 때나 버피를 할 때는 한 발씩 움직이는 게 페이스를 조절하기 유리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말씀은 덤벨은 천천히 내려서 타인에게 피해주지 않는 생활체육인이 되었으면 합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부상을 당했습니다. 여기 엄지손가락 쪽 아마 덤벨 snatch 하면서 덤벨이 미끄러져서 쓸린 것 같아요. 좀 따끔따끔합니다. 그리고 손바닥, 지금 새끼손가락 쪽 덤벨이 많이 눌렸어요. 약간의 타박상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운동 끝나면 항상 근손실 방지를 위해서 뉴트리코스트 whey protein isolate를 마십니다. 초콜릿 맛 그렇게 인위적이지도 않고 달지도 않으니까 섭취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할인 코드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뜨끈합시다.